그 이 호 가지고 이제 얘기가 있는데, 원래 어, 평소에도 그렇지만 비상계엄이 선포됐을 때도 어? 어떤 업무를 우리가 할 수 있느냐에 관해서는 먼저 국군조직법, 그죠? 그 다음에 방첩사령부 직제 규정, 그리고 계엄법, 이런 것들이 어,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방첩사가 할 수 있는 그 일이 어떤 건지, 어떤 거는 못하는 거, 어떤 건 하는 건지가 결정이 되는 거 아닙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그렇죠? 포고령에 없는 거라도 이런 규정상 할 수 있는 건 하는 거고, 포고령에 있는 거라 하더라도 방첩사의 어떤 계엄법이라든가 방첩사의 직제 규정에 없는 거는 못 하는 거죠.
못합니다.
그렇죠? 네. 근데 이제 그 계엄법이라고 하는 걸 보면은 뭐 이거는 좀 약간 상식적인 거지만 이제 또 법을 전공하신 분이 아닌 경우는 상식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. 일단 이 계엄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유사 군정 비슷한 거라, 어? 계엄이 딱 선포가 되면은 이 계엄 당국이 입법부, 입법부를 제외하고는 행정사법 업무를 직접 관장하거나 또는 지휘감독할 수 있는 권한이 법에 의해서 주어진다는 거는 혹시 알고 계시나요?
그건 알고 있습니다.
알고 있죠.
예.
그러면은 하여튼 어떤 정부 부처에 들어가서 어? 예를 들어서 뭐 수사 목적으로 뭐를 압수해 온다든가 하는 거는 별도 문제지만, 뭐 저 어디에 가서 어? 거기에 있는 무슨 자료라든가 또 저 어떤 디비의 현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 점검하고 확인하는 거는 그거는 저 계엄 시에는 계엄 당국이 할 수 있는 일인가요, 아닌가요?
그것도 절차를 따라서 절차에 맞게 적법하게 해야지 그냥 떼어오라고 이렇게 지시를 하면은 그거는 안 맞습니다.
음. 아니, 아니, 떼오는 거 말고 가서 만약에 점검을 한다 그러면은
점검을 하더라도 그것도 특별수사관 그 자격이 돼야 되는데 저희는 아니었습니다.
아니었죠.
예.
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 일반 방첩사 그 군 정보 탈출라든지 간첩 사건에 대한 수사 권한이 있느냐 여부를 떠나서 계엄사령부 산하에 지금 합동수사부서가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었죠. 그 당시에.
당시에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확인해 달라고 요청한 겁니다.
그런 거죠. 어쨌든 지금 증인은 이걸 자꾸 이제 수사라고 얘기를 하는데, 계엄법 칠 조에 따라서 이 그 선거관리위원회든 또는 정부의 어느 부처든 간에 거기에 이 사이버 보안 상태라든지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수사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나요? 증인은?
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.
아니, 그런, 그런 생각에 입각해서 지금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. 증인의 생각, 그것도 수사의 범주에 들어간다고 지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.
알겠습니다. 에, 그러면은 다른 거는 어쨌든 국가의 저 행정사법 업무에 대해서 계엄 당국이 관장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는 게 이제 계엄법인데, 민간 그 기업이라든가 민간인의 뭐 주거라든가 뭐 사무실이라든가 이런 데는 그거는 그야말로 수사 목적으로 영장을 받아 가든지 아니면 이 포고령이라고 하는 거는 저 금지하는 거라 이걸 위반했을 때 형사처벌을 하는 문제란 말이에요. 어? 그런데 어, 이 민간 꽃이라고 하는 데는 민간 기관이지 않습니까? 어?
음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면 처음부터 그 뭐 이런 법률적인 검토라든가 정성우 차장하고 이게 회의를 하고 할 때 다른 데는 몰라도 이 꽃은 민간 기관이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가 있다. 아, 이런 얘기는 거기서 나온 적이 없나요?
그게 이상했기 때문에 법무 검토를 요청을 한 겁니다.
아니, 근데 <laughs> 이상하다는 게, 그러니까 첫 번째로 그게 아, 여기는 민간기관 아니냐 하는 얘기가 딱 나왔습니까?
그, 그런 얘기 정확한 그 워딩은 안 나왔습니다.
아, 이게 그냥 법무 검토도 제가 볼 때는 정확하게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. 에, 중간에 그 정성우가 저 꽃은 가지 마라 이런 지시했죠.
네. 삼십, 한 시 삼십사 분경에, 예.
삼십사 분경에. 그전엔 안 하고 하기는 출발 자체가 뭐 거의 출발이 몇 시라 그랬죠?
그전에는 출, 출발한 다음에 연락이 온, 네.
이십칠 분이라 그랬죠? 이십칠 분에 출발했는데 출발 칠 분 후에 정성우 일처장이 그 꽃은 가지 마라 예, 라고 했죠.
딴 데 가 있어라.
그 민간기관에 대해서는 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그런 상부 지시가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나요? 안 들었나요? 그 당시에?
전,
정성우의 독자 판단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?
전혀 그런 걸 파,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 저는.
그, 이게 지금 방첩사도 방첩사 서버실에 들어가 보셨죠?
네.
규모가 어느 정도 됩니까? 방첩사 서버실.
그냥 상당히 크다라고만 말씀,
이 방을 기준으로 하면 어느 정도 됩니까? 한 반 정도 됩니까? 이 방만 왔습니까?
이 방 정도 되는 걸로
이 방 정도 되죠? 그러면 선관위 같으면은 훨씬 더 크다고 예상할 수가 있죠.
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죠? 그럼 이거를 탈취해 오려 그러면 그걸 그대로 들지는 않더라도 상당히 많은 장비들을 가져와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셨습니까? 어떻습니까?
처음에 제가 지시받은, 그러니까 명령받은 거는 첫 번째가 확보였습니다.
그냥 확보죠.
확, 네.
아니, 처음에 방첩사 오전에도 저 그 요원이 증언하신 걸 보니까 들어가서 이제 일하는 사람 따로 있고 방첩사 요원들은 들어가신 분들의 어떤 그 안전 지원 뭐 이런 거를 맡겼다 하는데 그건 아닙니까?
안전지원은 그 팔육팔 경호부대에서 그렇게 임무를 했고, 저희한테 맡은 건 전산실 확보였고, 네.
아, 한 것이고, 네. 그냥 전산실 확보. 그러니까 확보하고 있으면 어딘가에서 온다, 전문가들이.
예, 예.
근데 안 오면 너희들이 해라.
너희가 가. 네.
그러면 안 올 때를 대비한 준비는 전혀 안 하고 가신 거네요.
네.
그러면 사실상 안 오면 그걸로 끝인 거네요. 그죠?
할 의지가 없었기, 없었기 때문에 아예 안 간.
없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, 이 정도 하겠습니다.
네.
그렇게.